카톡프사 그 사람은 보고 있을까? 우리는 간혹 핸드폰을 보다가 나에게 있는 연락처와 카톡을 둘러보며 카톡 프사를 보는 일이 종종 있을 겁니다. 신경을 아예 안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적어도 친한 친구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카톡은 신경을 쓰게 되죠. 또 카톡 프사를 신경이나 환경에 따라 자주 바꾸는 사람들의 경우 카톡 프사만 봐도 어느 정도 어떤 감정 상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통화보다 메신저를 많이 하는 시대인 만큼 카톡 프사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반영해주는 역할도 하고 나의 생각이나 나의 신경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는 마음에 있는 사람의 카톡 프사에 관심을 갖는데요. 조금 추접스럽기는 한데 썸 타는 사람이나 연인 또는 헤어진 연인의 카톡 프사를 염탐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헤어진 후 연인에게 미련이 있을 때 나의 모습과 상황을 봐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내 카톡 프사를 바꾸기도 하고 썸 타는 관계의 사람이 있다면 좀 더 매력적인 모습을 어필하기 위해 프사를 바꾸기도 합니다. 특히 연인과 헤어지고 나면 카톡 프사에 더더욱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 이별 후 어떻게 변경해야 할지, 아무것도 없이 다 내려야 할지, 뭐라도 설정을 해놔야 할지, 재회를 바란다면 더더욱 고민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헤어진 후 카톡 프사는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까요? 우선 이별 후 여자는 사진이나 글귀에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남자가 그런 것으로 어필해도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여자가 그런 식으로 어필하는 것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평소에 그런 식으로 남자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았던 스타일이라면 더더욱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처럼 분석하고 의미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남자 같은 경우는 카톡 프사를 슬픈 느낌으로 설정해두는 것도 좋지만 여자는 그렇게 해도 별 효과가 없을 겁니다. 애초에 신경도 그다지 쓰지 않을 뿐만 아니라 헤어지고 혼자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헤어진 후 카톡 프사를 헤어진 사람에게 어필하려고 바꾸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가령 같이 갔었던 추억의 장소를 올린다거나 상대방이 찍어준 사진으로 바꾼다거나 상대가 알아볼 수 있게 변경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날 겁니다. 잊지 못하고 카톡 프사로 상대방의 마음을 붙잡으려는 집착으로 한심하게 볼 수도 있는데요. 물론 이별 후 상대방이 설정해 놓은 사진을 보고 감동을 받거나 걱정이 되어 아직 자신에게 마음이 있음을 알고 용기 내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좋지 않게 헤어진 경우라면 이런 것들이 조금도 신경 쓰이지 않을 겁니다. 특히 상대의 마음이 식었거나 환승 이별한 사람에겐 이젠 더 이상 당신의 카톡 프사 따위는 관심 우선순위에서 사라진 지 오래니까요. 차라리 당신의 새로운 셀카 사진, 개인적으로 놀러 갔다 온 곳의 풍경 사진, 맛있게 먹은 음식 사진, 이별 후 내 일상에 관련된 것들을 올려놓는 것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야 당신이 이별 후유증 없이 잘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고, 설령 상대가 당신에게 마음이 없더라도 시간이 흘러 당신이 생각나 카톡 프사를 보게 된다면 오히려 이런 당신의 모습이 상대로 하여금 궁금하게 만들어 당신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우울하고 힘들다는 사실을 어필하기 위해 카톡 프사를 전부 내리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이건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상대로 하여금 우울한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해 오히려 더 연락하기를 꺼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신이 잘못해서 헤어진 경우라면 상처받은 사람은 따로 있는데 이건 뭐지? 하며 오히려 어이없어하고 싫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정리를 해보자면 안 좋게 헤어졌다면 헤어지고 난 후 카톡 프사를 바로 바꾸지 말고 천천히 평소처럼 바꾸며 만약 바꾸게 된다면 그냥 무난하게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올려야 합니다. 만약 재회를 바라고 카톡 프사를 변경하려 한다면 이별 후 자주 변경을 하지 마시고요. 마음은 아프겠지만 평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좋게 헤어진 경우라면 물론 카톡 프사로 감정을 표현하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남자에게 차이거나 안 좋게 헤어진 경우로 추접스럽게 질퍽거리는 느낌을 주는 카톡 프사는 피하고 태연하게 행동하세요. 그래야 확률이 높아집니다. 지금까지 스피티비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